원주 지박사 막국수를 소개합니다. 휴일 요일과 브레이크 타임을 피해서 방문해보세요. 팔월인 지금은 물 막국수, 비빔 막국수, 수육과 꼬맛집 만두가 있었고 동절기 메뉴로는 사골김치 만둣국과 옹심이 메밀 칼국수가 있다고 하십니다. 저는 물 막국수와 비빔 막국수, 수육 이렇게 세 가지를 맛보았는데요. 자극적이지 않고 약간 슴슴하지만 먹고 있는데 또 먹고 싶은 그런 조미료 맛이 나지 않는 막국수였고 수육도 냄새가 전혀 나지 않고 함께 나온 황태자가 아주 별미였답니다. 제일 감동받았던 건 사장님의 친절함이었는데요. 찬 음식을 즐기시지 않는 부모님이 혹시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막국수가 있는지 여쭤보자 메뉴에는 없지만 따뜻하게 한 그릇 해주시겠다고 하시기도 해서 저희는 그런 사장님의 마음만 받기로 하고 메뉴에 있는 비빔을 주문했는데 부모님께서 속도 편안하시고 맛있게 잘 드셨다고 해주셔서 사드리는 저희도 기분이 좋았어요. 요즘 불친절하고 맛도 보장 못하는 음식점들이 많은데 오랜만에 맛도 있고 친절한 음식점에 방문하게 되어 혼자만 알고 있기 아쉬운 마음에 오픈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위치도 원주 이마트 남원주 옆부근이고 주차 공간도 넓으니 꼭 막국수 맛보시러 오세요. 원주 인산동에도 지박사 막국수가 있다는데 다음에 가보고 어떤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